공부하다 좋은 가동 범위 운동 생각났거든요.
레쓰기릿. 정말 공을 잘 던지는 선수들 보면 그냥 이렇게 던지는 게 아니라 다다다다다다다. 제가 볼 때는 감각이 없으면 하기 힘든 것 같아요. 감각 찾는 방법 잠깐 알려드릴게요. 준비물은 동전 여기 올려주세요. 그 상태로 동전을 떨어뜨리지 않고 상완은 무조건 고정이에요. 그 상태에서 이게 회내예요. 쉽게 말하면 공 던질 때 마지막에 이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이번에는 회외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상태로 손 뒤집고 이 면에 놔두고 손을 요렇게 돌려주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가동 범위를 찾는 것도 찾는 거지만 애초에 가동 범위에 대한 감각이 없어버리면 확실히 시간이 더디더라고요. 코킹 동작에서 손이 일찍 풀려버린다, 또는 잘은 했는데 여기서 잘 안 눌려지거나 공이 빠지거나 뜨거나 이런 증상이 가끔 있으신 선수들은 이 두 가지를 꼭 한 번 정도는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정말 정말 쉽잖아요. 그냥 앉아서 왜 안 하죠?